흙침대도 아니고 돌침대도 아니고, 예,
황토도 없어요, 그죠? 네, 황토가 없어요.
이게 뭐예요 이게요 도무지 난 정말 난 알다가도 모르겠어요. 소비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도로 가고 있는 돌침대 전문가 신행관 인사드리겠습니다. 참으로 안타깝네요. 웬만하면 황토볼 관련해서 많은 사람들이 다치기 때문에 말씀을 안 드리려고, 정말 또 제가 소문을 들으니까 이런저런 제품들이 지금 마구잡이로 만든다고 해가지고 오늘 또 이렇게 다시금 또 이 황토볼을 들고 일어났습니다. 눈을 속이고 귀를 속이고 이런 제품들이 만연돼 있다는 이 자체가 상당히 안타깝습니다. 내가 구입한 제품은 괜찮겠지라는 쪽으로 다들 생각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이 회사에서 만들어지고 있는 이 제품이 일반 시중 가구점에 다 이게 배달되고 있습니다. 전부 다 이 푹신푹신한 거 유혹돼서 그런 거예요. 푹신푹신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푹신푹신한 게 얘가요, 이런 그 건강침대의 형평성을 완전히 잊었다. 이 안전이 없어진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소재 하나하나도 정말 신경 써서 만들어야 되는데 그렇지를 못하다는 사실이죠. 그러면 제가 요 속에 과연 뭐가 들었는지, 제가 왜 이렇게 흥분하는지 이거를 낱낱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와우. 와우.
소비자 여러분들께서는 이거 절대 못 갈라보잖아요.
절대 못 떼죠.
네, 예, 예.
비싸니까. 제가 듣기로는 이거 80만 원에 판다고. 그러니까 가구점은 넘어가는 게 80만 원이면은,
도매 가격이 80만 원이 넘어간다 그러면 소비자한테는요, 운반비 들어가고 뭐 들어가고 하면 이거 130에서 150이에요.
네.
이 일명 스프링 침대다 그래가지고 속에다가 이래서 푹신푹신한 거예요.
맞아요.
저도 예, 나는 지금 나도 이런 침대를 처음 봅니다.
제가 만져봤는데 깜짝 놀랐어요.
자, 일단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좋아할 만한 요소들이 많긴 한데, 네. 벨벳 소재 같은 그런, 예.
예, 소재도 최고급 소재를 썼어요. 기가 막힌 사건이 벌어집니다.
이게 노란 스펀지는 그죠? 아, 네, 역시.
자, 보십시오. 지금 이런 스폰지가,
이거 마블 스펀지 이거 맞죠?
예, 이게 돈이 가면 얼마나 간다고 이런 마블 스폰지를 놓고 여기 가운데는 이 스프링을 넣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요. 이런 스폰지 자체가 지금 안 되는 거예요. 스폰지 자체도. 이 스폰지 가격하고 얘 가격하고 차이가 별로 안 나는데,
그냥 스펀지를 그냥 떡칠을 했네, 그냥. 네. 요거 보시면은 요거 지금 스프링인데, 이 뭐라 해야 되지, 이거 스프링? 일반 침대에 이렇게 이런 소재로 마감을 해서 스프링을 넣진 않을 텐데, 이게.
여기에 얘가 열판인 것 같아요.
저게 탄소 뭐시기. 예.
예.
그러면 이것도 지금 보면은 열판 바로 위에 지금 바로 이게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죠. 열판 위에다가 없이 그냥 훈훈하게 뜨뜻해지는 거죠.
아무것도 없이.
여기 열이 확확 나는 건데, 와, 여기도 역시 여기 전자파는 완전 노출되어 있는 접지선이 없습니다. 여기 탄소판이 이렇게 깔아져 있으면, 깔아놓으면 여기 전자파 쏟아집니다.
이거 그 전자파를 막아주는 아무런 그런 것도 없이 바로 그냥 뭐 자기네들이 만들어 놓은 뭐 스프링 이거 하나 깔고 놓고, 예.
예. 이게 이제 전자파 유기체를, 이 자체가 위에서 전자파를 유기시켜주는 패드입니다. 얘가. 어서선 자체를 없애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보면 EMI 자동이라고 해서 지금 이거는 전기안전 인증이 전혀 안 돼 있는 겁니다. 전자파 체크는 내가 안 해봤습니다만 이걸 가지고 이제 탄소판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요. 이 자체가 전자파가 엄청 쏟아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잠깐만요.
소재만 할까요?
저 앞에 여기에요.
Wow. Wow.
그런데 지금 잠깐만요.
소재만 할까요? 네.
저 앞에 여기에요. 뭐 항토, 숯, 게르마늄, 포졸란 코팅, 탄소 열판, 얘는 어디가 있는 겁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없죠. 네.
지금 예.
아무것도 없죠. 보시면은 여기 침대 여기 밑에 부분에 이렇게 자수로 이렇게 해놨어요. 그러면 일반 소비자분들은 이걸 보면은 아, 이 침대에는 지금 여기에 이제 자수로 나와 있는 이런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구나, 사야겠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겠지만, 실제로 이제 여기 뜯어 보면은
예. 예. 그렇죠. 아무것도 없죠.
소재 자체도 너무 저급한, 네, 마블 스펀지도 굉장히 많이 썼어요.
네.
지금 안쪽 보시면은 지금 다 마블 스펀지로 다 마감이 다 되어 있고, 뭐 안쪽으로 다 말할 것도 없고, 다른 걸 좀 알아볼 거는 이게 지금 포켓 스프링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이런 모양의 포켓 스프링이 아닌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천에다가 스프링을 그냥 이렇게 담아 놓은 것 같은데, 아, 저게 포켓 스프링인가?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돼요? 이거를 얄궂은 스푼 이거 집어넣어 놔놓고 저 앞에는 저렇게 요란하게 써놓고,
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메트리스 침대, 고가의 침대들을 보면 다 포켓 스프링을 쓰고, 저는 이런 형태는 본 적이 없거든요. 그냥 <laughs> 주머니에다가 그냥 스프링 넣은 느낌 정도.
사실 나는 방송을 하면서 이렇게 참 허탈해 본 적이 없어요.
예, 예, 이게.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돼요? 이게 어떻게 이게요? 어?
<laughs>
아, 근데 이게 전자파도 그죠.
전자파 이게 쏟아집니다.
이 만드신 분들이 전자파를 숨겨 놓은 거거든요. 숨겨 놓은 거를 찾아가지고 측정을 하면은 소비자들이 이제 실제로 사용하면서 그 전자파도 상당할 것 같아요. 일단 이거,
이거는요, 흙침대도 아니고 돌침대도 아니고, 예,
네. 황토도 없어요, 그죠? 네, 황토가 없어요. 건강에 좋은 뭔가가 들어가야 되는데, 와, 이건 진짜 하나도 없네요. 위에, 예, 위에.
아니 여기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그냥 스프링에다가 마블 스펀지 넣고 그냥 파는 거예요, 그냥 이거.
아, 뭐예요 이게요 도무지 난 정말 난 알다가도 모르겠어요.
<laughs>
저는 여기서 이 상황에서 제품 소개 자체가 이거를 뭐 어떻게, 뭐 이거 어떻게 표현을 해야 돼요?
저희가 더 이상 뭔가 이렇게 더 이렇게 막 뭐가 들어있고 이러면은 저희가 아, 이건 뭐고 저건 뭐고 이렇게 다 까가지고 설명을 해드리는데, 그냥 이제 스펀지 있고 스프링, 그리고 밑에 이제 탄소 요거 판, 그 다음에 끝.
네.
Wow!
이 제품에 대해서 정말로 허탈감이, 이걸 가지고 포켓볼이다 뭐 여기 보면은 무슨 뭐 황토, 게르마늄, 숯 어쩌고 저쩌고 뭐 특허에 뭐 막 그냥 좋은 이야기 다 써놓고, 이게 세상에 이게 뭐예요 이게요?
황토, 수.
일반 침대 위에다가 전기장판 제일 싸구려 전기장판 하나 깔아놓은 것만큼도 못합니다. 황토 흙침대 전기장판마도 못하다. 얼마나 여러 번 이야기를 했습니까? 이걸 제품이라고 만들어 놓고 이게 100만원, 200만원 고가를 받으면서
이게 원자재 값이 와, 정말 와, 100만원 넘게 받으면은 이거를, 이 스펀지도 너무 싸구려를 써놨고, 보통 포켓 스프링이라고 하면은 그 스프링 침대 중에서도 되게 고가의 스프링이거든요. 그러니까
<laughs> 아니 근데 지금 이게요, 포켓이고 뭐를 떠나가지고 없어요.
제가 이제 <laughs> 네네네. 뭐가 없어. <laughs>
밑에다가 완전히 이걸 내가 전자파 체크를 해보면은 답이 나오는데, 이거요, 절대적으로 이 제품은 안전인증이 안 맞은 것 같아요.
그죠. 열판 바로 위에 이게 있는 것도 너무 말이 안 돼.
네, 예. 네. 안전인증이 됐다 하더라도 이런 거 쓰면 안 되죠. 이런 거 쓰면 안 돼요.
아, 진짜 마블 스펀지 쓰면 안 되고.
네.
원래는 여기 스펀지 위에 뭐 황토 패드라든지 요런 거를 하나 더 깔아줘야 좀 양심이 그래도, 응?
네. 네. 네.
건강침대 파는 사람으로서 흉내라도 좀 낸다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아, 황토 패드도 없어요.
네. 맞아요. 네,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바로 그냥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다가 황토를 집어넣었나? 여기 <laughs> 여기.
없습니다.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이거는요, 저런 거 뭐 게르마늄이다, 황토다, 숯이다 이런 거 쓰지 말고 그냥 일반 스프링 침대라고 파십시오.
그러니까 이거 만든 의도는 그런 거죠.
예.
건강 침대가 딱딱하니까 만들어진 게 이제 황토볼이었는데 그 황토볼보다 더 푹신푹신하게 만든 거라고 광고를 하겠죠.
네, 네, 네.
훨씬 푹신푹신하니까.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몇백만 원을 주고 파는데 까봤더니 건강 침대로서의 흉내조차도 내지 않은 제품인 거죠, 지금. 예.
지금 이런 제품들이 바로 옆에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바로 옆에.
<laughs> 저희 옆에 저 가구 매장이 있거든요.
예, 예.
가구
참, 바깥에는 대단하게 뭐가 막 나올 것처럼 정말 고급지게 만들어 놓고, 그래 놓고 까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우리 소비자 여러분, 꼼꼼히 보시고, 이게 또 싼 게 아니에요. 이게 비싸단 말이에요.
진짜 비쌉니다.
이게 뭐 100만 원이 넘는 거 메트리스 하나에 프레임 놓고 얘를 얹어서 구입을 한다면 거의 한 200만 원 이상은 주셔야 될 것 같은데 말도 안 되는 겁니다.
200만 원.
무슨 이게 전기 안전 인증 허가가 나고 안 나고 나중 이야기입니다.
이런 발상을 가지고 이런 스프링 침대를 건강 침대라고 만드는 브랜드가 거의 없어요.
없어요.
이걸 쓰시고 있으시면은 아마 그 브랜드일 거예요. 그 브랜드일 거고 거의 99% 지금 오늘 저희가 까본 요거랑 동일한 제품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높습니다. 다른 업체도 가구점 쪽에 납품하는 일부 그 다른 업체도 한 군데 있는데 거기도 원래 이 제품을 2, 3년 전에 만들어 판매를 하다가 지금 현재 중단한 상태이고, 한 업체는 지금도 계속 이것을 전시 판매를 하고 예.
그렇죠? <laughs> 발전시키고 있는데요.
그랬답니다. 다음 시간에 저희가 요거를 이어가지고 전자파 체크도 같이 해드리고 세부적으로 요 다음 시간에 다시 한 번 더 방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